뭐 경찰이 매번 이래요. 뭐 윤석열 정권의 경찰이 유독 그런 건 아니고, 그러니까 정치권이나 대통령실이나 뭐 정확히 중심을 잡아주지 않으면 늘 이런 힘 있는 쪽으로 움직이기 마련이죠.
네. 네.
그때 집회 상황을 제가 정확히 기억하는데요. 한 30명 정도가 용산 대통령실을 향해서 행진하는 거였어요.
행진이 있었죠. 네네.
그러니까 사실 아무 상황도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데 용산 경찰서장만 하더라도 현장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날은 대통령이 대통령실에 있지도 않았는데, 그렇지만 대통령이 근무하는 대통령실이라는 것이 가지는 무게가 너무 어마어마하게 큰 거죠. 왜냐하면 그냥 그대로 충성하지 않으면 뭐 자기는 조직 안에 살아남을 수도 없고, 또 용산 경찰서장이 그전에는 별로 그렇게까지 중요한 자리는 아니었거든요. 그런데 대통령실과 대통령 관저가 갑자기 용산서 관할로 들어왔거든요. 그러니까 용산서장이 중요한 자리가 됐고, 이제 뭐 아주 잘못하지만 않으면 총경에서 경무관으로 승진할 수 있는 게 오락가락하니까 수많은 시민들의 아우성 또는 사고 위험 이런 건 눈에 안 들어오는 거죠. 약간의 구조적인 문제도 있어요.
그렇죠.